달님에서 빛을 잡아 당겨서 오른쪽에 짜매고 햇님한테서 빛을 내려서 왼쪽에 짜맵니다. 우리 어디에 코를 끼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달라지는데, 아, 별을 따는 방법, 이제 월요일은 달님, 화요일은 이칠화 화성이 이칠화 빛을 잡아 당겨서 코에다 끼워요. 일육수 수성을 잡아 당기고, 삼팔목 목성을 잡아 당기고, 사구금 금성을 잡아 당기고, 오십도 토성의 빛을 잡아 당겨서 어디에다가 낀다? 자기 코에 빛을 낍니다. 여기에 아, 아, 내가 코가 꼈어 그러잖아요. 그죠? 어, 부처님 약사여래 칠불의 부처님의 월 일월화 수목 금토 그 빛을 땡겨다가 쓰는 방법, 아, 동희 스님과 함께 이 부처님 밀법의 약사여래 부처님 공부, 아, 여러분 초대합니다.